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 기준 어, 이 바람의 나라는 바람 쓰리를 맞이했죠. 그러면서 또 크게 변화한 것 중에 하나가 환수 육성 방법인데요. 일단 일 등급부터 육 등급까지는 주술티비의 환수 동시에 네 마리 키우는 방법 영상을 보시면 육 등급까지는 잘 키우셨을 거라고 봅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주술티비에 환수 네 마리 동시에 키우는 방법 치시면 육 등급까지는 키우는 방법이 나오고요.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칠 등급 환수 얻는 방법, 그리고 뭐 염화주작, 선풍백호, 뭐 현빙, 한빙현무, 그리고 뭐 뭐였죠? 네, 폭뢰청룡 이렇게 되겠죠? 사신수 기준으로요. 황룡은 제가 다 올려드렸어요. 옛날에 올린 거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갖고 있는 환수 중에 이 청뢰청룡이 이제 육 등급 환수예요. 육 등급 환수인데 이 육 등급 환수를 제가 칠 등급으로 오늘 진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거를 중지 좀 할게요. 잠깐. 이게 모험 중이면 진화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레이드 상점입니다. 메뉴에서 레이드에서 레이드 상점을 들어가시면 이 일 단계 레이드만 하셔도 칠 등급 환수 정령의 조각을 얻으실 수가 있어요. 단 요걸 사십오 개를 사야 칠 등급 환수를 하나 만들 수 있는데요. 이게 좀 부족하죠? 십삼 곱하기 사십오를 하면 오백팔십오인데 일 단계 코인이 삼백팔십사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잠깐 삼 단계 코인으로 저는 살게요. 요건 또 삼 단계 레이드까지 뚫으신 분들은 더 싸게 사실 수가 있어요. 사십오 개를. 그러면 사십오 곱하기 팔 하면 삼백육십이거든요. 요거 살게요. 그래서 아, 개수는 사십오 개. 큰일 날 뻔했어요. 사십오 개 이렇게 사, 하면 이렇게 아이템 창으로 환수 정령의 조각 칠 등급이 이렇게 사십오 개가 되고요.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환수 정령의 조각 칠 등급을 사십오 개 사용해서 환수 정령상자 칠 등급으로 교환하시겠습니까? 확인 누를게요. 그리고 환수 정령의 조각 칠 등급을 사십오 개 사용해서 환수 정령상자 칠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하면서 아이템 창으로 환수 정령상자 칠 등급이 나오고요. 사용 시에 원하는 칠 등급 정령을 획득 가능한데 저는 이제 청룡이죠? 해볼게요. 그래서 폭뢰 청룡의 정령, 뭐 주작이나 백호 현무 하신 분들은 그거 선택하시고요. 전 청룡으로 선택할게요.
하면은, 자, 환수 정령 상자 칠 등급을 사용하시겠습니까? 획득 정령은 폭뢰 청룡의 정령이 나오죠. 그래서 확인을 눌러주면, 자, 이렇게 아이템 창으로 폭뢰 청룡의 정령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Shift P를 누르면 요 환수정보 창이 뜨고 진화를 눌러줍니다. 그래서 환수 선택해서 천뢰청룡에서 폭뢰청룡으로 눌러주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진화 시작으로 눌렀을 때, 요건 예전에 환골탈태 업데이트 이전에는 접속시간 기준 이 일이 지났어야 진화가 완료가 되는데, 이젠 접속하지 않아도 바람의 나라를 꺼두어도 이 일 뒤에 태어나게 되고, 이걸 만약에 켜두었을 때는 조금 더 시간이 빨리 흘러간다고 합니다. 뭐 두 배 빨리 흘러가나요, 여러분들? 아무튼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 이상 칠 등급 환수, 염화주작, 선풍백호, 한빙현무, 폭뢰청룡. 아, 켜두면 세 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일 걸릴 게 여덟 시간 만에 부활을 하게 되게 되는 효과가 있게 되는 거겠네요. 그래서 칠 등급 환수 얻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아, 여러분들 중간에 하나 빼먹은 설명이 있어요. 육 등급 구십구 레벨이어야 진화가 됩니다. 네, 육 등급 구십구 레벨. 진화 어떻게 하나요? 모험 들어가, 아니, 구십구 레벨 어떻게 찍나요? 모험 들어가서 모험 시작 들어가서 뭐 이렇게 해서 선택해서 확인 누르고 보내면 돼요. 그냥. 네. 선택해서 확인 누르고 보내서 이게 열두 시간인가 뒤에, 아, 여덟 시간이네? 어, 여덟 시간 뒤에 모험이 완료되거든요. 그러면 레벨이 올라가요. 그런 방식으로 구십구까지 찍고 진화 시작을 눌러야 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자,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 This is Nexus 외웠어요, 햄치즈.